안녕하세요. 초방입니다. 수다거리가 하나 생겼어요. 이 영상 끝나면 사진이 올라갈 텐데, 와, 배구님과 비가 왔어요. 비가 왔어요. 배구님과 이 우산을 쓰고 개구장이님 집에 놀러 가고 있었는데 막 미친 압박이 터진 차가 앞바퀴 터진 차가 막 자판기 다 터뜨리고 막 난리 났었어요. 그때 막 가만히 있는 차도 치고, 가만히 있는 차 치는 그 피해 차량 사진 마지막에 올라갈 겁니다. 정말 진짜 차에 치여서 100원인가 같이 갈 뻔했어요. 저승 갈 뻔했죠. 근데 뭐 다행히 저 배구님의 판단으로 와 하면서 우산 접고 그냥 난리 난리 뛰었어요. 그때 비 죽는 게 낫습니까? 비 맞는 게 낫습니까? 비 맞는 게 낫죠. 우산 접고 막 와 뛰었는데 창원님, 디와이, 아니, 디와이 창원님, 아니, 개구장이님 쪽으로 갔어요. 개구장이님 집 쪽으로 갔는데, 개구장이님이 배드민턴 치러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학교로 다시 갔는데 차가 터져서 난리가 났습니다. 그 앞바퀴 터진 차는 차주는 도망을 치고 도망을 치고 뭐 그냥 도망갔습니다. 도망갔어요. 36개 주행랑 38개인가 136개인가. 저 바보라서 잘 모릅니다. 일단 그런 게 있었는데 나중에 배구님과 함께 알겠습니다. 뿅.